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laughs>
완전 고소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오늘 준승이 생일이라서 미역국 끓일 재료를 사왔습니다. 자기, 내가 맛있게 해줄게. 응.
컷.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laughs> 사랑해.
난 사랑해.
응.
응? 거기 양지야. 양지 아니야. 맞지?
양지야.
아니야.
그렇게 맛있어?
응. 한 사람이 그걸 뭐야? 응?
오늘 생일인 준승 씨.
네.
<laughs> 행복하신가요?
네. 응.
미역국 맛있었지?
응. 미역국 고기 사기.
응.
고기 사기.
갈비 양지였나?
어, 완전 등심 먹는 줄 알았지.
응. 고기 다음에도 그걸로 사 먹자. 갈비 양지로.
그거만 구워 먹어봤어.
응.
진짜 맛있던데.
맞아.
고기도
지금은 준승이 선물 사러 가고 있어요.
뭐?
비밀이야.
뭔데? 목도리?
가서 알려줄게.
스카프?
사기 직전에. 뭐 안 나온 게 없어 거의.
안 나온 게 없으면 나왔단 거네.
응?
결국엔 나왔단 거네.
응, 그 중에 하나야.
그 중에?
응.
걸렸네.
그만 물어봐 좀. 그만 물어봐.
<laughs> 걸렸다, 걸렸어.
쓸데없이 예리해가지고.
<laughs>
어? 쓸데없이 예리해서 말 한마디를 못하겠어.
넥타이 걸렸지? 넥타이지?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몰라 나는.
<laughs> 너 끝까지 모른 척.
응, 난 몰라. 저희 계획이 변경됐습니다. 원래 선물을 사고 오마카세 먹으려 했는데
응.
시간이 애매해서 오마카세 먼저 먹기로 했어요.
뭔데? 생각보다.
응.
도착.
여기요, 여기.
응.
한우 코스 요리.
들어가 보자.
응. 안녕하세요. 김진아요. 네. 아, 안 갖고 왔어요. 여기요.
야채, 건, 크랜베리가 들었어요.
네.
드시는 방법입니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맛있어.
맛있어? 입맛이 싹 돈다.
음. 트러플 오일
트러플 향 좋아.
밥 알갱이 같은 게 씹힐 거예요.
네.
음.
아, 맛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냥 아침마다 먹고 싶다.
고소하죠? 네, 메뉴가 부채살이고요. 이게 새우가 생겼다고 새우살, 이게 등심, 이건 양념갈비예요. 이건 양념갈비 소스고요.
네. 네.
네, 시작할게요.
음. 와, 하늘 대박이다.
진짜 눈으로 보는 선물이.
어. 우와.
어느 분이 생일이세요?
여기요.
아, 그러세요?
네.
왜냐면 저도 생일자는 한 잔 더 드리려고.
아. <laughs> 신의 새우살.
처음에는 그냥 앉아 계시고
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완전 고소해. 더 줄 수 있어요?
그냥 소스 좀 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진짜 맛있지?
음. 역시 새우살. 새우살 진짜 맛있다.
팡팡 터진다.
와.
잘못됐어.
왜?
없어져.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제 입맛.
부채살이.
뱃살이요?
예, 저는 예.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잖아요.
네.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네.
새우살 금방 없어지니까.
맞아.
맞아요.
와.
그리고 위에 트러플 오일을 뿌려드리는데 야채랑 같이 버무려 드시게.
좋긴 좋겠네.
이건
응.
<laughs>
이게 등급도 차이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네. 그거를 정육점에 사도 그런 향이 나더라고요.
네네.
일반, 그러니까 높은 등급 말고.
야채랑 같이 드시면 돼요.
네.
네.
트러플 오일이 있으니까 더 맛있네.
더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부채살인데.
트러플 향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응.
난 위에.
응?
말도 안 돼.
고기가 진짜 맛있어.
절대 부채살이라고 몰라.
고기가 너무 맛있어.
와. 나는
음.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최대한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꼬지를 뽑으신 다음에 그냥 드셔도 되고, 여성분들은 가끔 햄버거 포장지에 넣어서 드시는 분도 계시는데 필요한 말씀하시고요.
음, 어, 네.
예, 최대한 누르시고 포인트는 그거예요. 처음에 한 입은 오리지널로 한 입 드시고요.
네.
그 다음에 와사비를 꼭 넣어서 드셔보세요.
어,
와사비는 훨씬 더 인기가 많거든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오. 네.
네. 음,
음. 너무 맛있고.
음, 맛있어.
오늘 바로 올려 먹기.
음,
와사비도 살짝 위에 올려놓고 드셔보세요.
네.
와사비를 넣는 거랑 안 넣는 게 차이가 많이 나서
음,
음. 난 뭐한데?
음. 와사비 넣은 게 훨씬 맛있다.
응.
그치?
넣는 거랑 안 넣는 거 차이가 느껴지세요?
네.
네, 넣는 게 훨씬 맛있어요.
예, 처음부터 안 넣는 이유는 이게 싫어하는 분도 아무래도 와사비가 있어서.
음,
이번엔 둘 다 해볼게.
속젓까지?
어, 해보자 한번.
네, 속젓도 넣는 분 계세요.
속젓에 와사비까지.
음, 음.
더블. 맛있어.
같이 넣어도 맛있어?
음. 작은데 실해요, 엄청.
응.
맞아, 맞아.
<laughs> 엄청 실한데.
싫어서.
작은 것 같은데 꽉 차 있어.
예.
<laughs> 맞지?
알차.
알차.
음,
그냥 봤을 때 한 30개도 먹겠다 이러는데 꽉 차 있어.
음,
서른 개 못 드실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생일잔 한 잔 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조금 불리할 거 없었어요. <laughs> 고기를 꼭 남기시면 그 다음에 밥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밥이랑 갈비랑 같이 먹어도 괜찮아요.
음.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모자라면 더 드립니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바로 속젓 올리고.
선물 사러 도착했어요. 선물 사기 직전.
프라다?
응?
프라다도 아니야? 어?
자기는 말해줘? 생각한 거 말해줘?
생각한 거?
어.
뭘 생각해?
지금 디올 갈 건데?
디올 왜 산대?
어?
디올 왜 산대?
자기 선물은 디올이야.
선물 디올 필요 없어.
왜?
뭐야, 디올 왜 간대? 왜 간대?
왜긴 왜야?
디올 왜 간지 말해봐.
선물 사러 가지 왜 가? 일단 와봐.
디올 넥타이였어? 걸렸어. 어? <laughs> 저기요.
아니야.
그러면 뭔데 디올 지갑? 어?
아, 진짜 계속, 계속 물어봤어.
디올 지갑.
결국 카드 지갑인 거 말했잖아.
아이패드 사러 가자 그냥.
어?
아이패드.
아이패드?
어.
아이패드?
어. 디올보다 아이패드가 낫지 않나?
그래?
그러니까.
그래도 한번 가보자 일단.
응.
자기가 디올 지갑 사주고 싶어? 응? 어, 그거 사자. 고마워. 뭐든 다 좋아. 근데 그거 들면 평생, 평생 쓸 거야, 어차피.
평생?
응.
6층 도착. 드디어 사겠습니다. 가자, 가자. 어딨노, 어딨노? 어, 여기 있다.
응.
디올.
바로 찾지, 바로 찾지.
<laughs> 여기 있습니다.
근데 비싸나? 너무? 너무 비싸나?
디올. 너무 비싸면?
어, 그냥 딴 걸로 생각해볼까요?
아니?
<laughs> 디올
사자마자 던져버리려고 하고 있어. <laughs>
<laughs> 이게 뭔데?
어때?
전 재산으로 디올 사줬어.
어?
어?
맞아, 나 거지야, 이제.
파탄 났어.
어.
완전 그냥 욜로 두 개, 욜로 두 개. <laughs> 고마워 자기.
아, 아.
너무 잘 쓸게. 어야, 끈 다 풀렸어.
아, 그렇게 흔들어 제끼니까 다 풀리지.
<laughs> 제대로 안 묶었어 이 사람들.
<laughs>
너무 고마워요.
응.
응?
집 가서 언박싱 하자.
응.
선물 사주기까지 완료. 집 가서 케이크 불 일만 남았어.
뭔데 뭔데?
뭐긴 자기 케이크지. 잘했나?
보자 보자 보자. 빨리 와 빨리.
궁금하지?
응. 보게. 잘 보이지도 않나 지금 김 껴가지고.
맞아.
빨리 빨리 현기증 나니까.
개봉 박수. 짠.
오, 뭔데 뭔데? 무화과다 무화과.
<laughs> 맞아.
맞지? 무화과 올라가 있구만.
응.
Happy birthday love.
My love.
어디? 어, my love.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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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완전 예쁘지? 어. <laughs> 오.
이야. 고마워 자기.
아.
응.
개봉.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올디.
올디. 오.
이야.
예쁘다.
왔어 왔어.
응.
이야.
<laughs> 오, 예쁜데?
나이스.
오.
이야.
오.
아주 나이스합니다. 나이스하게 잘 쓰겠습니다.
네.
올디.
<laughs>
이거 응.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 완전 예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우리 자기 이준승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누군데?
오, 축하해.
네.
<laughs> 아, 누가 초를 그렇게 불어.
<laughs>
<laughs> 축하해.
지옥이야. <laughs> 생일 지옥이야.
아, 이것도 있는데 안 했어.
생일 지옥이야 지금. <laughs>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유병재.
사랑하는 이준승 우리 자기 생일 축하합니다.
이건 누구? <laughs>
오! 와!
네. 아? <laughs> 난리 난리.
같이 가자. 같이.
<laughs> 시끄러 시끄러. 알았어, 알았어.
자기가 망가뜨렸어.
뽕을 뽑았네. 뽕을 뽑았어. 여러 번 커팅식.
아, 커팅식.
안에 뭐야? 뭐가 들었어?
오.
이야. 먹어보겠습니다.
응.
고마워 자기.
응, 축하해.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부드러워.
크림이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응.
<laughs> 저걸로 두드려 맞았네. 응? 왜? 맛있구만. 응? 왜 이런데?
귀여워.
응?
네.